는 점프, 는 점프. 아니, 왜 이렇게 나와 말이? 점프를 높이뛰기로 바꿨는데 왜 높이 뛰는 점프라고 해? 높이 뛰, 높이 뛰기 버, 아니 버튼, 아 어쨌든 뭐 키나 버튼이나 뭐 그것도 영어였겠다. 에라이씨, 에라이씨. 자, 여러분들 어제 이어가지고 네, 돌남자 여섯 번째, 네, 요거를 한글로 하는 플레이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직 시작 안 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어, 미리미리 말해도 그런 거. 자, 저기 뭐 바람남자라던가 어, 불꽃남자 그런 데 가가지고 말하지 말고. 어제 최대 기록이 불꽃남자였지. 음, 아우 건지러. 어쨌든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죠. 자, 요렇게 하고 어, 요렇게 두 마리 잡고, 자, 점프를 해서 에너지를 괜찮아. 어, 초반이야. 어, 초반이니까 어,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어, 저기 뭐야, 저기 불꽃남자나 뭐 그런데 갔었으면은 어, 큰일 날 뻔했는데. 초반에 이렇게 영어를 말해두는 게 좋아. 아, 코가 근질근질해요. 지금 코털이 건, 건드리는 건가? 아이고, 아프다. 여기서 요렇게 하고, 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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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허. 저기서, 어, 그 높이뛰기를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아니! <laughs> 치사하게 마지막 투사체로 때리네. 자, 이거를 높이 점프해서, 높이 점프해서, 자, 용수철을 이용해서, 네, 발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저, 어, 기서? 네, 아, 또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그 단어를 말할 뻔했어요. 오, 순발력. 오, 야, 야, 야. 오, 왜 안 열려? 이렇게 하고, 자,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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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로, 점프로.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그놈의 점프가 왜 이렇게 입에 달려있냐, 너는? 아, 됐어. 뭐 이렇게 뭐 반복하면서 어, 실력을 좀 더 늘려가는 거지 뭐. 어, 오랜만에 잘 됐네. 실력 늘리는 어, 방송.
와! 아! 자, 둘이 동시에 때렸어야 했는데 그게 안 됐네요. 뭐야, 뭐야, 뭐야. 아, 또 저러네. 아니? 야, 돌남자 그 여러 게이 게이 아, 아, 그거 놀이를 영어로 말해버렸어. 어. 여러 가지 중에 저렇게 아까처럼 메뚜기처럼 높이뛰기 하는 놈들이 자주 나와. 저게 너무 싫어. 빠라빠. 아따마 티그통. 네, 저런 거 많이 나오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영어가 입에 붙었어. 어떡해. 나 이거 크, 으아, 아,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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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로 시작하는 한국어 없어. 다시 해야 돼. 큰일 났다. <laughs> 잠깐, 나, 나 지금 말이 너무 없어진 것 같은데. 아, 메뚜기한테 너무 많이 맞는데요? 자, 이 원숭이 괴물은, 네, 요렇게 잡아줘요. 아이고, 맞았다. 됐다. 자, 물고기가 나와요. 용수철을 이용해서. 아니, 목숨이 상관없어. 지금은, 음? 목숨보다 클, 아, 큰일 나기 전에 이 놀이를 깨야 됩니다. 솔직히 좀 억지 같아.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자, 두목방 앞입니다.
이 녀석의 공격 수단은 정말 쉽지요. 네, 이렇게 높게 뛰었다가 착지하면서 어, 우리들한테 저 꽃을 날립니다. 그리고 제 앞에 오면은 저렇게 꽃을 소환하고 어, 뒤로나 앞으로 뛰어서 이렇게 꽃을 날립니다. 오, 공격수단 잘 말했지? 자, 그 다음에 바람남자 갑시다. 자, 이 얼룩곰은 이렇게 그냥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자동차. 어. 자, 얼룩곰은 이렇게 높이 뛰어서 어, 공을 뱉을 수 있게. 자, 그리고 여기에 공중에 있는 요 녀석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붙어있는 애들은 어, 자신이랑 같은 위치에 있으면 요렇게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여기서는 요 녀석이 쏘면은 요렇게 갔다가 어, 바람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가면 됩니다. 잘 말했지? 그 다음에 여기 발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바람을 이용해서 자, 여기서는 이렇게 네, 밑바닥을 쓸어주면서 가면 됩니다. 자, 한번 높이 뛰어주고, 자, 한번 안 뛰어도 돼요. 여기는. 좋았어! 연속 발사! 여기서는 한 마리만. 자, 그 다음에 팬덤. 자, 그 다음에 팬덤. 그놈의 팬덤이 뭔데 도대체? 아, 미치겠다 진짜. 어떡해. 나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아, 아직 십 분밖에 안 지났어. 아직 희망은 있어. 자, 두 마리 동시에. 그리고 에너지를, 에너지를, 하...
이놈의 입. 아휴, 참 진짜 공략이라 말하면서도 전부 다 영어가 섞여있냐 어떡해? 어? 자, 이제 올라가서 네, 날개 달린 놈들을 피하면서 자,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투사체 쏘는 대포 녀석도 잡아주면서 네. 아니, 말이 되냐고 이게. 자, 날아다니는 놈이랑 저렇게 높이 뛰게 하는 놈이랑 같이 잡아주면 돼요. 자, 용수철에서는 점프를 점프를 됐어. 가자. 아, 그렇다고 말을 안 할 순 없잖아요 이게. 어? 공략 영상 같은 건데. 공략 영상은 솔직히 아니고 영상을 한글이야. 자, 어쨌든 네, 이렇게 잡으면서 자, 세 대씩만 때리면 돼요. 그 저거 그 원숭이 기계가 어 요게 몇 대일까? 몇 방을 맞아야 될까? 이렇게 가끔만 나와. 여기 안 나오고 여기 나오고. 자, 이렇게 높이 점프해, 높이 점프해. 큰일 날 뻔. 자, 여기서는 이렇게 용수철을 이용해서 높이 뛰기를 해줍니다. 아, 방금 벽에 부딪힐 뻔했어요. 아, 이게 안 가졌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저건 안 가질 말했어. 이거 이거 하다가 진짜 본 실력 찾겠다. 어, 예전 실력. 진짜 똑같은 맵만, 똑같은 맵만 지금 한 스물 번 넘게 했을걸 아마? 똑같은 맵도 그거네. 똑같은 지역만, 어, 똑같은 지역, 지형, 지역. 아, 그놈의. 아하, 미치겠다. 나 이거 깰 수 있을까?
아, 못 깰 것 같은데? 오! 오! 아, 목숨 먹지 마. 먹을 필요가 없어, 이제. 어차피, 어? 게임이 끝나, 게임이 끝나, 게임도 그거잖아. 아이씨, 나 순간 게임 오버라고 해가지고, 뒤에 이제 오버가 끝나다잖아. 그래가지고, 게임이 끝나, 놀이가 끝나는 걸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어. 아. 이 녀석의 공격수단에 대해 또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보세요. 보면은 공격수단 다 나오잖아. 나 이거 하면서 한 다섯 번인가 말했다고. 공격수단 다섯 번 넘게 말했어. 몇 번 말했지? 모르겠다. 어쨌든 많이 말했어. 휴. 자, 두 번째 지역. 바람남자. 자, 얼룩곰. 네. 아, 저, 저 단어만 조심하면 돼. 어. 자, 이렇게 투사체를 백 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녀석들은 한 번에 한쪽 방향밖에 못 가요. 자. 아, 아. 자. 못 때렸어. 자. 가자. 자, 발판. 여기서 그걸로 바꿔도 돼요. 그 높이 날 수 있는, 어, 나 순간 영어 말한 줄 알았어. 높이 날 수 있는 그 장치로 바꾸어도 돼요. 장비, 장비. 어, 장치가 아니고 장비, 장비. 자, 여기서 한 놈만 잡고 이렇게 피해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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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왜 그걸로 안 바꿨지? 꽃방어막으로 안 바꿨네. 자, 바람남자 이 녀석의 공격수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위로 이렇게 저를 내려 찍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빨아 당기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바람 공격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다 했지. 어. 오, 공격수단 다 말했어요. 자, 오늘 신기록 불꽃남자 가자. 자, 이 공사판 모자를 쓰고 있는 애는 이렇게 머리를 열었을 때 이렇게 때려주시면은 죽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이 불을 뱉기 전에 잡아야 되고요. 만약에 불을 뱉으면 저렇게 불바다가 되어서, 아, 이거 못 피해. 저기에 이 돌남자가 들어가면 한 번에 죽습니다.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저 목숨은 못 먹어요. 잠깐만. 가자. 아, 그 입안에 뭔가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그래, 잠깐 멈추고, 음, 물 한잔 하고 왔어. 이 녀석은 네, 이렇게 큰 총알 하나에 작은 총알 하나면은 죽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건 굳이 먹을 필요 없는데. 티그통. 자, 이제 떨어지면 죽겠죠. 이 녀석의 약점은 바람돌풍. 바람돌풍입니다.
이 불꽃 남자의 공격 수단 보이시나요? 불장벽, 불주먹. 끝났어요. 불장벽, 불주먹. 그 다음에 높이뛰기. 어. 오, 야, 신기록이다, 신기록. 자, 그 다음에 눈보라 남자로 갑니다. 음. 자, 물개가 나오는데 물개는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거 목숨은 먹지 마세요. 귀찮아요. 아이고, 밑으로 가야지. 아유, 여기 있는 거 안 먹을 거예요. 저기 목숨입니다. 저기도. 자, 여기서는 힘센 장, 장비, 어, 힘장비로 바꾸셔가지고 가시면 더 쉽게 갈 수 있어요. 잠깐 타임. 이거 블래스트가 뭐지? 잠깐만, 검색 한번 해볼게. 블래스트, 폭발, 불꽃 폭발. 오케이. 자, 불꽃 폭발 아시겠죠? 자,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 자, 불꽃 폭발. 어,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불꽃 폭발. 이런 식으로도 얘네들도 한방이에요. 아이고. 자, 다시 힘센 장비로, 힘장비로 밀어버려. 이렇게 그냥. 그리고 체력을 회복했습니다. 자, 내려가면 오징어가 있어요. 오징어는 그냥 연속으로 때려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나 지금 별 문제 없어 보이지만은 엄청 문제 많어. 지금 말이 잘 안 나와. 영어 말할 것 같아가지고. 자, 저기 밑에 보면은 저거 있는데 안 먹을 거예요. 아, 코 왜 이렇게 간지럽지? 빠르게, 어, 바닥을 쓸면서 가면은 이렇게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저 발판을 밟으면은 삼 초 후에 터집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놈의 오케이가 입에 들러붙었네 진짜. 와, 미치겠다 진짜. 와, 오케이 오케이. 아, 어깨로 그냥 어깨 하자. 어깨. 아, 안되겠다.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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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겠다 이제. 아.
이제 됐다 하면은 됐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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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야겠다. 어깨 어깨를 찾아야겠어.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죽겠다 진짜. 아, 눈보라 사람, 아니 남자까지 갔는데 그거를, 그 기회를 놓치네. 그것도 두목방 앞에까지 갔는데. 아, 자, 솔직히 말해서 여기 꽃남자는 더 이상 공략할 게 없어요. 다 말했어 지금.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이고, 그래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자, 여기서 이렇게 용수철을 이용해서 물고기를 피하면서, 뭐, 아이고, 물고기한테 맞아도 되고요. 요렇게. 원래 안 돼요, 맞으면. 네. 천천히 천천히. 지금 오, 오 뭐야. 아, 나 뒤로 밀려난 줄 알았어 순간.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어깨 어깨 찾으라니까 씨. 자꾸 오케이라 하네. 아, 진짜 이게 입에 붙었어. 들러붙었어. 빠바바바. 자, 이 녀석은 바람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이 녀석들은 이렇게 살짝살짝 간을 좀 본 다음에 이 녀석은 이렇게 잡고 간 다음에 여기서 딱! 아이고, 딱! 이렇게 멈춰주고, 이 녀석이 쏘겠다 싶으면 이렇게 바람을 이용해서 가면 되고요. 여기서는 절대로 높이 뛰는 점프는 점프. 아니, 왜 이렇게 나와 말이? 점프를 높이 뛰기로 바꿨는데 왜 높이 뛰는 점프라고 해? 높이 뛰, 높이 뛰기 버, 아니 버튼, 아 어쨌든 뭐 키나 버튼이나 뭐 그것도 영어였겠다. 에라이씨, 에라이씨. 불꽃 남자 불주먹 불기둥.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눈보라 남자.
그렇지. 요 녀석을 잡고 잡아주고, 요 옆에 목숨 안 먹습니다. 자, 여기서 네, 힘 장비로 바꿔서 이렇게 밀어줘 버려요. 밀어버려. 여기서는 네, 불꽃 폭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빠르다, 빠르다. 아, 이건 안 좋았다. 빠르게. 기다려. 자, 총을 모으고. 그렇지. 자, 빠르게 이렇게 바닥을 쓸면서 가면은 갈 수 있어. 좋았어. 이제 도끼 남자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네, 불꽃 폭발. 이렇게 불꽃 폭발은 이렇게 벽에도 부딪힌다는 사실을. 자, 눈보라 남자. 두구두구두구. 눈보라 남자의 패턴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구르거나 아니면 저렇게 눈보라를 일으키죠. 어우, 야. 한 대만 더. 그렇지. 좋았어. 자, 도끼맨으로 간다. 자, 도끼맨으로 간다. 아! 도끼 남자, 바람 남자, 불꽃 남자, 눈보라 남자, 꽃 남자 다 말했잖아. 왜 하필이면 도끼맨이래. 토마호크맨도 아니고 시원하게 도끼맨은 뭐야 또. 아, 미치겠다 진짜. 아.